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예, 제가 고추밭에 나왔는데요. 요즘 저한테 사진도 찍어서 보내드리고 이제 문자가 많이 오는데, 고추가 잘 돼서 이제 많이 열렸는데, 고추가 이제 요새 많이 터진다고, 그 고추가 왜 터지는지 그게 궁금하다고 이제 전화도 하시고 이제 문자로 이제 찍어서 올리시고 그러시는데, 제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고추가 이제 4월 말에 심고 5월 초에 심고 그래 가지고 고추가 이제 잘 커서 이제 고추가 이제 많이 열렸는데, 저희도 지금 제가 몇 개를 따봤는데, 저희는 이제 뭐 정상적인 날짜보다 거의 한 달 가까이 늦게 심어서 저희는 좀 붉는 게 이제 조금 늦고, 이제 품종에 따라 조금 빨리 붉는 고추가 지금 이렇게 이제 붉기 시작을 해서 지금 제가 여기서 몇 개를 따봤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아직 붉으려면 아직 멀었고요. 이제 고추가 이제 보통 정상적으로 심은 고추들은 이제 지금 이제 붉기 시작해 가지고 아마 조금 조생종 품종은 한 번 따신 분도 이제 계실 테고, 저마냥 이렇게 만생종 심은 거는 이제 약이 올라가고 제일 첫 번째 방아다리 밑에 열린 거 하나가 이제 조금 이제 붉은 색깔을 이제 띠고 그랬는데요. 지금 이제 이 고추가 이제 잘 돼서 많이 열리신 분들은 이제 약이 올라가지고 지금 이제 막 붉어가는 과정이라, 이제 물을 처음부터 고추를 심으시고 조금씩 조금씩 잘 대셔서 수분 유지를 잘 해주셨으면 이 고추가 이제 물을 먹어가면 고추가 열렸기 때문에 이제 터지질 않는데, 이제 물을 못 대셔 가지고 이제 가물다가 요즘 이제 장마철이고 그러니까 비가 이제 많이 와가지고 이 땅도 수분이 많고, 또 요 포기로다가도 이제 비가 뭐 한 100mm 이상 오게 되면 요 포기로도 물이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이 고추가 이제 물을 못 먹었다가 이제 고추가 이제 수분이 많아서 물을 많이 빨아 먹으니까 고추가 예를 들어서 뭐 30g만 클라 그랬는데 이제 비가 많이 오고 그러니까 수분을 많이 빨아먹고 이 고추가 이제 팽창이 돼 가지고 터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고추 터지는 거는 무슨 특별한 뭐 방법은 없고, 단지 처음부터 물을 수분 유지를 꾸준히 잘 해주신 밭은 터지지를 않고, 이제 그동안 가물다가 이제 요번에 비가 많이 오는 바람에 이제 수분을 많이 빨아먹은 밭은 터지게 됩니다. 제가 지금 여기 밭에를 한번 제 돌아다녀 봤는데 한 개도 터진 게 없어 가지고 저는 이 터진 걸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몇 개를 여기 고랑을 5고랑을 다 다녀봤는데 한 개도 터지질 않아 가지고 제가 터진 거를 못 땄습니다. 못 따고 지금 제가 빨간 거 조금 뿔긋뿔긋한 것만 제가 좀 몇 개 따서 들고 있는데요. 요렇게 이제 생길 때 많이 터집니다. 이렇게 하고 파란 게 약이 올라가지고 약간 불구슬하기 직전에 터지고 그러는데, 제가 이제 품종을 보통 한 10포기씩 한 20, 30가지를 심어보게 되면 이 품종에 따라서 약간 좀 더 잘 터지는 품종이 이제 몇 가지가 있긴 있어요. 있는데 그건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 이제 그거 자기가 실험을 해보게 되면 어느 품종은 조금 더 이 터지는데 좀 예민하고 어떤 품종은 좀 가뭄이 좀 들어도 덜 터지는 그런 품종이 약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고추는 하여튼 가장 중요한 거는 물을 처음부터 꾸준하게 수분 유지를 해준 밭은 이렇게 비가 와도 수분 변화가 갑자기 없기 때문에 터지질 않는데, 도마도도 마찬가지고 이 고추도 마찬가지고 꼭 이 뭐 수박도 마찬가지. 제가 저번에 수박도 영상을 찍어 올려드렸는데 수박도 가물다가 수분을 많이 먹게 되면은 이렇게 짝짝 나갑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농작물을 심으실 때 전문적으로 하시려면 물을 꾸준히 잘 대주셔야 터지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터지는 거에 대한 특별한 방법은 없고, 뭐 고추가 계속 터지는 게 아니고 지금 이제 물을 못 먹다 이제 밑에 약 오른 게 한두 개 터지는데 또 날짜가 이제 지나면서 물을 먹고 그러면은 이제 터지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터지지 않게 하려면은 본인이 좀 품종을 좀 심어보고, 아, 어느 품종이 좀 석회결핍이라든지 고추 터지는 게 좀 예민한 품종이 있고 좀 둔해 가지고 좀 안 터지는 품종도 있더라고요. 석회결핍도 제가 실험을 해보게 되면 어느 품종은 한 개도 안 걸리는데 어느 품종은 6, 7개가 석회결핍이 걸리는 게 있더라고요. 걸려 가지고 노랗게 떨어지고 썩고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제가 알 수 있는데, 지금도 여기 하나 따보게 되면은 요런 거는 석회결핍인데 이게 무슨 탄저병이 아닙니다. 이건 까맣게 이렇게 무늬도 없이 나이테 무늬도 없이 이렇게 썩은 거는 석회 성분이 부족해서 썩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까보게 되면 여기는 씨가 이렇게 봐서 지금 연골질 못하고 이렇게 씨가 까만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씨가 이렇게 까맣게, 이게 씨가 까만 게 연그러서 해졌는데 요 위에는 안 썩으니까 이 씨가 여기는 하얀데 여기 썩는 부분부터 이렇게 까만 씨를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품종이 이렇게 좀 석회 결핍이 좀 둔한 품종이 있고 좀 예민해 가지고 조금만 석회가 부족해도 터지는 품종이 있는 것 마냥 이 고추도 갈라지는 것도 제가 10포기씩 한 30가지 40가지씩 심어보게 되면은 조금 좀 터지는 품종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농약사에 가시면 한번 좀 물어보셔서 좀 심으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품종도 물론 중요하지만 물을 잘 대주셔 가지고 수분 변화가 갑자기 없게끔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두둑도 만들으실 때 덜 터지게 하려면은 두둑을 좀 높이 하셔가지고 이 물을 대주시게 되면 이 갑자기 비가 많이 와도 이 두둑으로 물이 안 들어가니까 수분 변화가 좀 덜 하니까 덜 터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두둑을 낮게 하신 것보다는 높게 하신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두둑이 낮게 되면 비가 조금만 와도 이 물이 스며들고 그래 가지고 물을 더 잘 빨아먹게 됩니다. 그래서 도마도도 그렇고 이런 고추도 그렇고 가능하면은 두둑을 좀 높이 하시고 속에다 점적 테이프를 넣으셔서 내년부터는 물을 꾸준하게 열릴 때 넣어 주시게 되면 이게 터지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것이 이 고추가 많이 타진다고 걱정들을 많이 하셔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조금 지나면 괜찮으니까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 그냥 터지는 건 어쩔 수 없이 뭐 지금 어떻게 뭐 말릴 수도 없는 거고 물을 하늘에서 비 오는 걸 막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수분을 먹을 만큼 먹고 이제 고추가 크게 되면 일부 몇 개만 터지는 거지 계속 터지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추가 왜 터지는지 거기에 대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